지금 당장 돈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재물운이 좀 잘 쌓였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공간을 주목하시고 이 공간을 깨끗이 하면은 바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네, 풍수로 세상을 바라보는 남자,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또 재물운과 관련해서 좋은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거에 대해서는 다른 컨텐츠라든지 다른 영상들에서 아마 한 번도 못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또 단순히 어떤 곳을 청소하라 그걸 넘어서서 우리가 집안에 대한 그 가신에 대한 문화까지 유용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알찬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각종 강의 신청, 컨설팅 신청 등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공간은 바로 이 창틀입니다. 창틀인데요. 지금 사진에 보면은 이렇게 먼지들이 이렇게 쌓여 있죠. 쌓여 있는데 이게 금방 쌓이죠. 특히 여름 되면은 그 송화가루가 있다 보니까 금방금방 쌓이고 또 바로바로 해줘야 되는데, 여기를 잘 청소해줘야 우리 집안에 재물운이 모이게 됩니다. 이 재물운이 왜 어떻게 해서 모이게 되냐라는 것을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틀이라는 거는 각 공간에 있는 기운들이 머무는 곳입니다. 제가 뭐 신이라고 해서 그렇지 신이든 기운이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지기라고 하죠. 문 앞에 딱 있는 어떤 사람 같은 걸 보고 문지기라고 하는데, 우리가 머무는 집 안에 있는 공간에도 또 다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제가 그냥 막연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영화 신과 함께에서 이 마동석을 기억을 하시죠. 아주 강렬한 역할을 해주셨는데, 이 마동석 배우님이 극중에서 성주신 역할을 합니다. 성주신이라고 하면 각 집마다 다 있는 신들이고 그 집을 지키는 고유한 신을 성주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옛날부터 쭉 전해져 내려오던 우리나라의 풍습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성주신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집이 요렇게 한 채가 있으면은 요 집 한 채에 해당되는 성주신이 있습니다. 성주신이 있고 또 이 집안에는 안방, 거실, 주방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각 공간마다 또 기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전체를 아우르는 게 성주신인 거고 각 공간마다 또 기운이 있는데 이 기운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기운, 가장 강력한 신이 성주신인 겁니다. 영화에서 참 캐스팅을 잘했죠. 아주 강력하신 분으로 해서 했는데 실제로도 예전 문헌들을 살펴보면은 성주신을 묘사했을 때 아주 크고 강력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 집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험상궂게 생겼을 뿐이지 그 마음은 너무나 따뜻하고 살고 있는 사람을 항상 지키고 보호하려 한다는 게 성주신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 성주신은 집을 짓는 것부터 해가지고 집안에 있는 온갖 우리가 세간살이라고 하죠. 그 세간살이를 최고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집안의 번영과 자손의 번창 그리고 각종 모든 좋은 일들 부귀영화를 관장을 한다고 합니다. 다른 인근 국가들에도 이런 가신, 집을 지키는 기운에 대한 문화가 있는데 근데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가신들이 다른 나라 신들보다 셉니다. 왜 세냐? 다른 나라 가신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가신들이 아니고 그냥 땅에서 나온 가신들인데 우리나라의 옛날 신화, 옛 문헌에만 하늘에서 내려온 성주신이라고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옛 선조들, 옛날 기록만 봐도 우리나라가 정말 특별한 땅, 특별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나라 각 지역마다 가신 문화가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제 현대식 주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삭삭 다 사라지긴 했지만은 여전히 아직 옛날 할머니 집이라든지 조상님의 집을 가보면은 이런 게 남아 있습니다. 성주 그 집안의 대들보라고 하죠. 집안 한쪽 벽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붙여놓기도 하고 성주 단지를 대들보 위에 올려놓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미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이거를 풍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선조들이 미신에 빠진 나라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인들보다 훨씬 똑똑하고 지혜로웠던 분들이 우리의 조상님입니다.
그분들은 내가 사는 집 그리고 내가 머무는 각각의 공간마다 그 의미를 부여하였고 그 각각의 공간에 다 감사한 마음을 지녔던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집안에다가 이렇게 뭐 종이를 한다든지 성주단지를 모셔라 라는 게 아니고요. 각각의 공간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이 최고가 아니라 나를 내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것들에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존재마다 고유한 그 감사함을 가지자라는 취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하물며 할로윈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은 외국 문화는 들여와가지고는 실컷 잘 놀러 다니면서 왜 우리나라만의 그거는 미신이라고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라고 없애버리고 치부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반성을 하고 좀 새롭게 만들고 이어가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는 그 핵심적인 공간은 창틀이라는 거, 그리고 그 창틀을 왜 깨끗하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풍습까지 다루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다 청소하려고 하지 마시고 당장 걸레라든지 물티슈 하나 꺼내가지고 오늘은 여기 닦고 내일은 저기 닦고 하면서 집안에 재물운을 쌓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하나씩 닦으면서 우리 집 돈 많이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집 잘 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은 내 마음도 좋아지고 우리 집의 기운도 좋아지고 어 진짜 성주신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예쁘게 잘 봐주셔서 좋은 일이 계속 가득가득하게 해주시겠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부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